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붕괴 스타레일. 오늘 붕괴 스타레일 한번 해볼 건데요. 옛날, 아주 먼 옛날 붕괴 스타레일을 잠깐 했던 텔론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씹덕코인을 타려고 맞지도 않는 스토리를 보려다가 스토리 보기 싫어서 탈주했었는데요. 최근에 스타레일이 뭔가 뜬 건 아닌데 그래도 할 게임이 있나 없나 보다가 스타레일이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스타레일 한번 해볼 건데 사람들이 말하곤 했습니다. 아니 스타레일은 스토리 안 보면은 할 이유가 없어! 이러길래 스토리를 봐야 되나 좀 고민을 했거든? 근데 그냥 안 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안 보면 재미가 있을까 해서 한번 오늘 가볍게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운반체는 준비됐어. 결정해.
엘리오께서 이 선택은 많은 변화를 가져올 것.
어우, 개짜치게 생겼네 내 캐릭터들. 난 남캐로 할래.
또 이건
어? 뭐해뭐해 뀨으로 살아야겠다 이번에는. 아니다. <laughs> 이걸로 살게요.
뭘 그렇게 봐?
야미.
이렇게 하자.
아니 내 지문 직원!
일어날 시간이야.
이제 스토리 시작이구나. 어! 여기 어때요? 역겨우니까 넘길게요. <laughs> 모해왕 김뚝심은 물리 속성입니다. 캐릭터는 저마다 상응하는 운명의 길이 있고 <laughs> 모해왕 김뚝심은 파멸 운명의 길입니다. 얘도 플레이어블 캐릭터긴 하지만 아무튼 쓸 수 있는 애죠.
반물질 공단이야.
짜식아. 빠따왕. 여기서부터 이제 나의 시작이구만. 이게 똥캐잖아. 두 번째 있는 캐릭터 진짜 똥캐 아님? 아, 아, 아. 빠. 아. 왜 역캐만 공격하지? 아니, 그럴 수 있죠. 아, 뒤지게 약하네, 씨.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가끔은 진지해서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 주지. 야, 트런들! 트런들 궁 썼다! 히드라! <laughs> 신짜오 삼조교 한번 써주고.
나 잘 봐줘.
직원! 애쉬가 탱애쉬라서 딜이 안 나와요.
이번엔 안 잡았어.
아니 그니까 이 미친 새끼, 어? 아니 크라켄 올리라니까 이 미친놈이 갑자기 힐한다고 구원 갔어.
알아?
아니 왜 솔라리랑 구원을 왜 사냐고 이 미친놈. 격파 한번 해주고. 야미. 이거 나중에 플레이어블 캐릭터 버림? 아, 플레이어가 존나 좋아요? 아 진짜? 맨 마지막에도 써? 아니 이름 좆같이 지었네 그럼. <laughs> 나 이제 평생 모해왕 김뚝심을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써야 되는 거야? 안 돼. 광추. 광추 줄여서 고추. 감사합니다. 광추가 아이템이구나. 뭐 바꿔야 되는 거 있으면 바로 훈수해주세요. 저 훈수 좋아합니다. 스포 될 것 같아서 말하기 힘들다고?
승방구에 도착한 거면 저기 많지.
말해 임마. 상관없어. <laughs> 형 나무위키충이야. 네가 말 안 하면 어차피 이따가 나무위키에서 다 볼 거야. 신경 쓰지 마.
먼저 우리의 사전 내용이 좀 많은데 다시 한번 말해.
기억 안 나, 이씨.
조이스틱의 바- 사전 조사 준비됐어?
몰라.
순서가 틀려. 조이스틱을 위로 올 준비됐어?
<laughs> 안 읽어, 안 읽어.
순서가 조이스틱을 준비됐어?
<laughs> 아, 뭔가 퀴즈 내는 것 같은데.
완벽히 큰 도움이 됐어.
<laughs> 안 읽을 거야.
아브라함 우주정거장을 지
오케이, 오케이. 잘 알았어. 자, 들어가자. 아, 빨리 싸우게 해달라고. 나 전투광이라고. 저거 비술 포인트 같은 거 얻어야 되나?
여기 시력이 좋으니까 먼저 가서 살펴볼.
음.
잠깐 마치 세메스.
잠깐! 스토리 스킵을 해야 돼! 와, 씨발, 뭐야. 마공용 뭐야?
쫓아온다.
쿨감이랑 이속 올, 아니, 쿨감이랑 공속 올려줄 것처럼 생겼잖아. 아니, poking하지 말라고! 용 안 친다고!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집 타이밍인데 용 왜 치냐고! 버스트 하자고요. 솔라리 애쉬. 야, 이 새끼 애쉬 집 갔어! 아니, 애쉬 집 갔어. 애쉬 없어! <laughs> 아, 이 새끼 더블 날리고 튀었네. 이게 끝이구나. 아니, 삼칠이 씨발 아무것도 안 해놓고. 짝! 아니, 솔라리 써달라고! 써준 다음에 이 십세야! <laughs> 아니, 삼칠이 솔라리 안 써줬어. 써준다 해놓고. 짝! 이 새끼 왜 갑자기 드래곤볼 됐어? 나 여기까지 안 왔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어? 아니, 갑자기 머리를.
웰트 아저씨, 예.
이제 괜찮아.
이제 괜찮아.
다른 곳에서 얘기하지.
목소리 존나 까시네. <laughs> 가오 좋대네.
잘했어. 기절만.
아, 삼칠이 넣기 싫은데. 자, 이쯤에서 새로운 친구를 하나 구해볼까요? 일단은 계속 할지 모르니까 이거 하나만 사야겠다. 야호! 이제 못 뽑으면 돼요, 여기서. 카프카 좋은 거 맞지? 자, 뽑기 들어가자! 토깽아, 나에게 힘을 주어! 야, 이씨, 보라색인데? 아, 캐릭터를 안 주는구나. 여기 노란색으로 빛나야 되는구나. 토깽아, 보여줘.
좋다.
아이씨, 죽어버려.
안녕하세요.
어? 뭐 나왔다. 광추 나왔네? <laughs> 쓰레기라니었어. 아니, 니들이 나보다 더 나빠. 나는 그냥 고추라고 했는데 너희들은 쓰레기라니. 사람 취급도 안 해줘. 그래서 아유, 또 망했어. 와, 저번엔 좀 운 좋았던 것 같은데. 아니, 아, 씨발, 또, 또 광추 나왔네, 이씨. 아니, 일렁거리는 거 언제 나오는데.
떴어? 일렁거린 거야 이게? 어! 짜! 어! 와! 아, 한 번에 떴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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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희실도 뽑조가 뭐예요? 희실이 뭐야? 아, 희실 렌스. 희실 뽑으면 덱 하나 완성? 그럼 덱 하나 만들어야겠네. 앙! 사보자. 어, 뭔가 떴는데? 떴다! 뭔가 일렁거리지 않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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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 이거거든. 자, 이거 뽑아봅시다. 난 엔드 컨텐츠 빨리 즐기고 싶은 사람.
좋다.
아유, 또 나만 운 없어!
좋다.
응, 아니야.
좋다.
응, 아니야.
좋다.
아이씨, 광추에서 말아먹겠네.
좋다.
내 광추 왜 이래? 내 광추 왜 이래? 어, 이번엔 좀 다르다! 다르다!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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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가자! 트가자! 어? 히시 랜스! 나이스. 나이스. 아, 기분 좋아. 아, 일도라고 싶다. 히실렌스 뽑아보겠습니다. 어? 어? 아! 응, 아니야. 이거 진짜 잔상 있었다! 잔상 있었다! 들어가자! 제발! 아, 씨발, 깜짝. 아, 후크 선장 뭔데? 뭔데요? 쌀! 지금이니! 이게 픽돌이 안 난다고? 나이스. 종결해주면서 텔론님 떡 먹으세요. <laughs> 텔론님 악플 달아도 되나요? 제가 야이 새끼야 이렇게 운 좋아놓고 그냥 대충하고 스토리 스킵할 거 생각하니까 역겹고 토가 나오네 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한번 살짝 싸워볼까? 유물이 뭐야? 이제 게임 할 맛이 나는구만. 양코로 치면은 쌍포노 스타트임. 이, 시작! <laughs> 이제 시작했다. 자, 이제 게임 시작해볼까? 사십을 지르고 시작하며. 세나리오 치면 이 초인데 장비 없다고? 어. 아이씨, 병신 캐릭터들을 왜! 아, 넘겨줘! 아, 넘겨줘, 이 씨발. <laughs>
잡으려고 손을 뻗은 적 있어.
삼칠이 진짜 눈치 존나 없네.
잡힌 건 별이 아니라 얼음에서. 사장님, 주스 한 잔만 줄래?
<laughs> 이 새끼, 아 왜 이렇게, 아니 너 버렸는데 왜 계속, 어?
고마워.
왜 계속 집착해? 나 이미 어? 히실렌스 뽑았다고. 아. 삼칠아, 아니 아니 애쉬 서포터 필요 없다고. 아니 이미 세라핀 소나 다 뽑았는데 안 꺼져. 세라핀 소나 룰로 했어 이 새끼야. 꺼져 좀.
수천 년이 지나 야릴로 치면은 이런 식으로
<laughs> 삼속 열차에서 내려. 아니 왜 우섭 취급이야. 어, 뭐, 오, 오, 프리저다.
여긴 침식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뭐야? 프리저, 프리저. 뭐야?
망대를
아니 왜 죽었어? 범위 공격 한번 써볼래.
명확하게 가라앉아라. 진정.
아니 힐러가 왜 이렇게 세? <laughs> 아, 힐러는 남자애야? 어?
아름다운 시절은 그 작별의 시간이야.
뿜! 아! 아, 이거 존나 멋있어.
파도에 얼음을 먼저 초대받은 자들의 신의 안에서 행복하게 제대로 서 있어.
어, 얘는 뭐야? 고래맨이다. 고래 소환술!
흠뻑 취하라.
존나 세네. 아니 너 아무것도 안 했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죽은 사람 얘기 좀 그만 꺼내. 평타도만 써볼까?
운해.
와,
진정해.
와 뭐야, 지속딜이구나 저거. 평타 한 번만 써볼까 그냥?
제대로 서 있어.
여기서 끝이다. 파란 머리의 주범은
아 뭐야, 질 거 같으니까 갑자기, 아니 질 거 같으니까 그냥 없단 일로 해버리네. <laughs> 야 이 새끼야, 아니 시비 걸 땐 언제고 무승부로 하자. 아 재밌다. 이제 그만 밀어야 되는데.
그것 침식의 공간 열기에서 온 것 마치 그걸 알고 있다니.
아 말 좀 그만하고 그냥 일단 싸우자니까.
실버메인 처리대가 맞서고 있지만 상황이 좋지 않아. 수호자님을 만나 실버메인 의견을 여쭤보면 좋겠다.
<laughs> 아 미안해, 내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어서. Oh, no. <laughs> 스토리 밀었다고.
브로니아 사령관이 널 기다리고.
아 왜 이렇게 감동적이냐고. <laughs> 재밌다. 보니까 난 이거 컨텐츠로 하려면은 뽑기 나올 때마다 하는 걸로 해야겠다.
얼음을 제대로 서 있어.
난 개인적으로 스토리 안 보는 컨텐츠를 많이 해가지고 스토리 보면서 리액션 하는 거 너무 오그라들어.
즐거운 소식은 여기까지.
근데 옛날에 할 때보다 난 훨씬 재밌어. 미안한데 만약에 반응 좋으면은 깨우겠습니다. 깨워서 풀돌하고 싶네. 풀돌하면 진짜 재밌지 않을까? 어 이거 뭐야? 아이씨, 보스처럼 생겼는데 개빡. 오? 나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갤러거 외모가 좀 취향이네. 저 이렇게 이런 쾌남 스타일 좋아요. 열세 살이라고요? 어? 씨발 얘가 왜 열세 살이야? <laughs> 육 학년 씨발 발육 상태 클래스 좆대네. 만약에 이 게임 반응이 좋다면은 이십 레벨은 아니더라도 일단 제가 좀 밀어오겠습니다. 반응 좋으면 진짜 밀어오. 왜냐면 돈 지른 게 뒤지게 아까워가지고. 오십 렙쯤 되면 앵컨 도전 가능하다고? 오십 레벨 찍고 싶다. 야, 근데 오십 레벨 찍는데 얼마나 걸림? 숨도 안 쉬고 밀면은? 어, 한 이 주? 오케이. 조회수 십만 나오면은 엔컨함. 웬 재밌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백님 칠십삼 개 감사합니다.
안녕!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